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대한민국의 모든 공중파에서 전직 대통령 윤석열이 계엄 포고문을 직접 읽는 영상이 송출됐습니다. 그날 밤 한국은 조용히 그리고 실제로 무너질 뻔했습니다. 그 영상은 예고도 없었고 설명도 없었습니다. 사회자도 없었고 표정은 굳어있고 그 포고문을 발표하는 장소가 정확히 어디인지조차 알 수 없는 일방적 녹화본 발표. 그리고 그의 입에서 나오는 문장들은 국민들을 당황시켰습니다. 국가비상사태, 치안 통제, 군병력 배치, 그 어떤 민주주의 국가에서도 쉽게 나올 수 없는 문장들. 사건 이후 전문가들은 단언했습니다. 이건 검토가 아니라 실행이었다. 왜냐하면 계엄령이란 것은 문건이 아니라 선포 순간 그 자체가 행동이기 때문이죠. 현직 대통령이 직접 읽은 포고문 낭독 영상은 군사 독재로 얼룩진 한국 현대사에서조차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장면이었고, 이 장면은 전파를 타고 대한민국 전 국민이 지켜봤습니다. 그 순간 이미 한국의 민주주의 시스템은 붕괴 직전까지 갔다고 평가됩니다. 하지만 사람들은 더 무서워한 건 따로 있습니다. 그 방송이 나가기 전까지 국방부도 국회도 언론도 아무것도 몰랐다는 것. 또 모르죠. 미리 알고 있었을 모종의 세력이 있었을지도. 어떤 통제 라인이 작동했고 누가 지시했고 왜 그 시점이었는지 일 년이 지난 지금도 답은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 일, 이, 삼 무속에서 말하는 길일이 아니었다면 일루미나티였을까요? 그 빌어먹을 음모론들. 그날 밤 한국은 민주주의와 군사통치의 경계 딱 그 위에 올라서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경계는 생각보다 훨씬 얇았습니다.